반갑습니다. 저는 외국계 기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김철훈 세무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자, 우리 연락사무소에서 직원을 뽑았어요. 자, 직원 뽑으면 뭐 줘야 되죠? 우리 급여를 줘야 돼요. 자, 급여 줄 때 발생할 수 있는 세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원을 뽑았어요. 이 직원을 우리 연락사무소의 직원을 뽑아가지고 급여를 줘야 되는데 이 급여 어디에서 줄까요? 우리 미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자, 로지텍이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로지텍에서 한국에 들어왔어요. 한국에 연락사무소를 차렸는데 직원을 뽑았어요. 자, 이 직원, 존이라는 직원을 뽑았는데 이 존의 월급을 로지텍에서, 미국에 있는 로지텍에서 직접 존의 미국 통장에 또는 미국, 한국에 있는 통장에 줄 수 있겠죠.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 자, 우리 연락사무소, 로지텍의 한국 연락사무소에서 자, 미국에 있는 로지텍으로부터 돈을 받아서 존의 월급 줘 해서 그 월급을 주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간단하게. 자, 첫 번째 경우. 외국에 있는 본사로부터 우리 연락사무소가 돈을 받아서 직원한테 준다. 첫 번째 케이스. 자, 갑. 자, 두 번째 케이스. 존이 외국에서 어차피 로지텍에서 와서 한국 시장을 보기 위해서 온 거잖아. 그래서 존이 미국에서 요 로지텍과 계약을 해서 올 수도 있어요. 근무만 여기 한국에 있는 연락사무소에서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미국에서 바로 존의 통장에게 바로 준다. 두 번째 케이스. 미국 회사에서 국내 연락사무소를 거치지 않고 바로 통장으로 돈을 쏴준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을종. 첫 번째 건 갑종, 두 번째 건 을종. 둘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갑종부터 설명을 드립니다. 첫 번째 거 케이스. 직원이 직접 외국 본사로부터 급여를 지급받는 경우를 제외하고, 직원이 을종, 직원이 직접 외국 본사 로지텍으로부터 돈을 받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국내 근로소득에 해당합니다. 한국 내에서 발생하는 근로소득이에요. 자, 이러할 경우에는요, 연락사무소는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직원한테 급여를 줄 때마다, 매월 월급을 줄 때마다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근로소득세를 떼야 됩니다. 원천징수를 해야 돼요. 자, 간이세액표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직원, 존이 직원 급여를 얼마를 받는지, 그리고 존의 부양가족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얼마만큼 원천징수를 미리 떼고 나머지 금액만큼을 직원한테 줘, 자원한테 줘입니다. 이렇게 생긴 표에 따라서 이 표는요, 홈택스 들어가시면 바로 찾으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 이렇게 해야 되는 의무가 첫 번째로 있고요. 두 번째는요, 자, 이 존한테 매달 주는 이 원천세를 떼고 주는 이 금액을 다 정리를 해서 일 년 동안 걸 가지고 다음 해 이월에 연말정산을 하게 됩니다. 자, 누가 한다고요? 우리 연락사무소가, 로지텍 한국 연락사무소가 하는 일들이에요. 이거 안 했을 때는 자, 가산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다시 볼게요. 자, 연락사무소, 로지텍 국내 연락사무소가 해야 될 납세협력 의무는요. 첫 번째로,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내야 돼요. 이게 뭐예요? 첫 번째, 조금 전에 보셨던 간이세액표에 따라 가지고 예, 존한테 월급 백만 원인데 나라에, 대한민국에 십만, 십만 원 내고 구십만 원만 존한테 줘. 이 십만 원 잘 떼서 나라에 냅니다. 라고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해서 나라에 내는 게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고요. 요거 내야 돼요. 두 번째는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연말정산. 이 존이 일 년 동안 우리 회사에서, 우리 연락사무소에서 급여 받은 걸 쭉 정리를 해서 자, 이만큼 근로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했습니다. 영수증을 자, 내는 거, 이월달 연말정산 때 하는 거. 자, 이 해야 될 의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안 했을 때는 자, 가산세, 원천징수 불이행 가산세나 지급명세서 미주체, 미제출 가산세 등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아셨죠? 첫 번째 갑종 케이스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을종 볼게요. 을종. 외국 본사로부터 존이 바로 받는 거예요. 이 로지텍 회사로부터 자기 미국에 있는 통장에 바로 돈을 받고요. 그 이유는 한국에 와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럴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존은 연락사무소를 통해서 받는 게 아니죠. 직접 외국으로부터 받는 거죠. 자, 을종이고요. 자, 이럴 때는 을종인 사람들, 이런, 이런, 이런 급여 받는 사람들만 모아서 납세를 해주는 납세 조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가입을 안 하면은 직접적으로 존이 다 신고를 해야 됩니다. 다음에 오월 삼십일일까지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약간 단서 규정이 있는 거는, 자, 밑에 나와 있죠. 세 번째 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자, 과세연도 종료일로부터 십 년 내에 국내에, 한국 내에 주소나 거소를 둔 기간이 오 년이 안 되는 오 년 이내인 외국인, 자, 중요합니다. 외국인 거주자인 경우에는, 존인 경우에는, 자, 거주자, 한국인, 국적이 한국인이면 안 돼요. 외국인 거주자인 경우에는 국외에서 발생된 소득은, 자, 존이 한국 말고도 다른 데서 발생한 소득이 있다라면은, 자, 이 소득 중에 국내로, 한국 내로 들어온 송금되거나 아니면은 한국 내에서 지급된 경우에만 오월 삼십일일 날 종소세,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할 때 다 합쳐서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한다? 존은 이러한 것들은 신고 안 해도 된다. 해외에서 발생한 것들은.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연락사무소 직원을 뽑았을 때 우리 직원에게 발생할 수 있는 급여와 관련된 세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